그렇다면 지방자치단체 선거에서 정당 공천으로 인한 이런 폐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방선거에서 정당 공천을 폐지하는 것도 지금 검토해 볼 만하겠군요.
예, 그렇습니다. 지역 주민을 위해서 봉사해야 될 어떤 지역 의원들이 사실은 공천권을 쥐고 있는 지역구 위원장 또 지역위원장의 눈치만을 보기 때문에 지역 현안의 실질적인 이해관계를 반영하지 못한다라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 때문에 정당 공천제를 폐지하고 좀 여론 수렴을 좀 제대로 할 수 있는 절차를 마련해보자. 또 정당 내에서 공천을 한다고 하더라도 좋은 사람을 공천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마련해보자. 이런 얘기들이 이렇게 심도 깊게 오고 가고 있는 것입니다.
네, 최근에는 지역구 국회의원과 또 단체장 사이에 앙숙처럼 이런 싸우는 지역도 있다면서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 최근 이제 우리 지역의 한 장학재단 운영과 관련해서 국회의원과 단체장 간의 반목이 심하다.
네.
그래서 심지어 수사를 받게 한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요. 국회의원과 단체장이 서로가 서로를 라이벌로 여기기 때문에 이렇게 앙숙처럼 싸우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심지어 일부 국회의원의 경우에는 자기 지역구로 가야 할 예산을 가지 못하도록 하고 다른 데로 돌린다 하는 이런 얘기도 있는데요. 이런 이유 때문에 기초단체장의 경우에는 공천을 폐지하고 국회의원과 단체장 간의 서로 간의 어떤 의견 또 어떤 위치나 역할을 분명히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의견이 제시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렇다면 지방자치단체장 선거 과정에서 정당 공천에 대한 개선 방안은 없는 것입니까?
우선 공천을 좀 차등적으로 이분화해서 하는 것이 어떨까.
네.
그래서 기초의원, 구의원이나 구청장과 같은 기초의원, 기초단체장에 대해서는 공천제도를 폐지하고 누구나 나와서 출마할 수 있도록 하고, 광역의원, 그러니까 시장이라든지 또 광역자치단체장의 경우에는 정당 공천제를 두어서 정당의 책임 정치가 가능하도록 하는 이런 이원적인 제도를 도입하면 어떨까 하는 것들이 학자들 사이에 상당히 심도 깊게 논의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선거구 제도를 개선하는 방안은 또 어떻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선거구 제도 역시 지방자치와 정당 간의 관계가 조화를 이룰 수 있는 어떤 좋은 방안으로 개선이 됐으면 하는데요. 가령 광역의회 의원 선거 경우에는 정당 공천을 허용하면서 동시에 여러 정당이 진입할 수 있도록 중대형 선거구제를 채택하고, 기초의회 의원 선거는 소선거구제를 유지하면서 정당 공천제를 폐지하는 것이 어떠냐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입후보한 후보가 어느 정당을 지지하는지를 자유롭게 공표할 수 있는 정당 표방제 역시 대안으로 검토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그 영남 지역과 호남 지역에서는 이제 특정 정당의 공천권을 따면 곧바로 당선이다. 이제 이런 문제점 때문에 정당 공천의 폐해가 지적이 되고 있는데요.
네.
그렇다고 하더라도 저 후보가 어느 정당과 관련이 있는지는 분명히 밝힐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또 정당 정치의 현실화에서는 타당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당의 공천은 폐지하되 대신 내가 어느 어느 정당을 지지한다라는 점을 분명히 밝힐 수 있도록 한다면 유권자들이 어느 정당과 관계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투표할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현재의 정당 공천제도 문제점을 해결하면서도 이것을 합리적으로 좀 조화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지방선거에서 왜 이 정당 공천제가 항상 시끄럽습니까?
이제 지방선거라고 하는 것이 이제 사실은 조그만 지역이고 지역적 이해관계의 문제인데 정당 공천을 하다 보면 중앙당의 문제, 또 지역구 위원장이 관심을 갖는 문제가 지방선거 쟁점으로 대두가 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작 이 조그만 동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이런 대안이 나오지 않고 중요한 어떤 전국 단위의 이슈가 쟁점이 되는 이런 잘못된 정치 왜곡 구조를 만들어내다 보니까 결국은 지방자치단체 선거에 있어서 정당 공천제가 문제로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네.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문제인데요. 직능 분야의 전문성을 보강하고 또 소외계층을 배려할 수 있는 이런 후보를 좀 선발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은 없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래 비례대표 제도라는 것이 만들어졌는데요. 이제 비례대표라고 하는 것은 지역구 선출직 의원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어떤 전문직을 의원으로 도입 좀 선발하자. 또 장애인이라든지 이런 소외계층을 대변할 수 있는 사람을 또 의원으로 뽑자. 이런 이유 때문에 비례대표 제도가 생겼습니다. 하지만 현재 문제는 당내에서조차 비례대표 후보가 누군지 전혀 알지 못하는 비밀대표 또 비리대표다 이런 단어까지 생겼는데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 비례대표 후보의 특별 당비 논란이 계속해서 생기고 있습니다. 또 허위 학력, 경력 기재, 전과가 많은 사람도 비례대표가 된다 이런 문제점이 지적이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비례대표 제도를 이렇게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독일처럼 공천 과정을 전반적으로 기록해서 사후에 선관위에 제출하도록 하자.
네.
또는 영역을 나누어서 환경 분야 사람 한 사람, 또 여성 분야 한 사람, 또 문화 분야 한 사람 이렇게 전문 행정 영역별로 나누어서 비례대표를 선출하자 이런 논의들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네. 네.
지방자치단체장에게 가장 필요한 덕목은 아무래도 청렴인 것 같습니다.
예.
아무리 정책이 훌륭해도 이런 부패 혐의가 있으면 끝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예.
이 청렴을 위한 수칙 무엇이 있을까요?
공직이라는 거 하는 것이 사실은 굉장히 엄격한 것입니다. 그래서 덕이 없는 사람이 자리에 앉으면 자신은 물론 지역도 불행해지는데요. 가장 중요한 공직자의 덕목이 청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공직이라고 하는 자리가 이해관계의 중심에 있다 보니 끊임없이 유혹의 손길이 찾아오고 조그만 정신을 놓다 보면 다음 선거를 대비해서 돈에 대한 유혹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공직자는 부적절한 만남을 거절하고 또 친인척을 단속하고 모든 면담에 배석자를 두고 독대를 삼가는 것이 필요한데요. 어쨌든 청렴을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을 공직자로 뽑는 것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공직의 기본은 윤리성과 청렴성입니다.
네, 예.
그렇다면 이런 윤리성과 청렴성이 결국 돈에 매수되면 어떤 일도 올바로 할 수 없게 되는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도덕성의 발목이 잡히면 임기 내에 어떤 일도 할 수 없고 또 지역 주민이라든지 부하들로부터 지지를 받을 수도 없기 때문에 결국은 자기 자신과 모두를 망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네. 이 밖에 청렴 이외 또 국회의원이나 지방자치단체장에게 필요한 그런 소양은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가장 중요한 것이 남의 얘기를 잘 듣는 경청 능력인데요.
네.
성공한 사람들은 정책 결정을 하기에 앞서서 남의 의견을 귀담아 듣는 이렇게 중지를 잘 모을 줄 안다고 합니다. 중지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여러 사람의 지혜이기 때문에 배우려는 자세를 가지고 중지를 잘 모으는 사람을 어떤 지도자로서 선택을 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철학과 비전 제시 능력입니다. 어떠한 철학과 비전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조직을 이끌어가는 향방이 결정이 되고 자신이 속한 지역사회 또 국가의 비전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훌륭한 목표와 비전을 가진 사람을 지도자로 선택을 해야 될 것입니다.
네. 그리고 학습 마인드 역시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 성공한 사람들은 항상 아주 열심히 공부하고 배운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잘 나가는 기관을 보면 대부분의 기관장들이 교육의 중요성을 깊이 인식하고 공무원 교육을 강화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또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성품이 바뀌고 성품이 바뀌면 운명이 바뀐다고 합니다. 이렇게 운명을 바꾸는 것은 사람이지만 그 운명을 바꿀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은 결국은 교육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공한 자치단체장들은 콩나물 시루에 물 주듯이 직원들에게 끊임없이 꾸준히 교육이라고 하는 이렇게 물주기를 한다고 합니다.
네. 최근 정치자금법 개정안과 관련돼서도 국회에 제밥그릇 챙기기식 입법 형태가 지금 도를 넘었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예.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입법 로비를 허용하는 취지로 이 정치자금법을 국회에서 개정하려고 하는데요.
이제 현재 그 단체의 자금은 정치자금으로 기부받을 수 없도록 하는데 앞으로는 단체의 자금이라는 사실이 명백한 경우가 아니라면 정치자금으로 기부받을 수 있다. 그래서 단체의 자금이라도 쪼개기를 하면 정치자금 기부가 가능한 쪽으로 아마 법 개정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고요.
네.
또 국회의원 본인이 처리하고 있는 법안과 관련해서는 입법 로비를 허용하는 방안으로 아마 법안 개정이 추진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런 부분이 결국은 그 배밭에서는 그 가끈을 매지 말라라는 옛 속담이 있듯이 오해받을 수 있는 소지가 있는데 굳이 왜 이런 법안 개정을 추진하는지 조금 의심스럽다고 하겠습니다.
네. 이번 당선 무효 규정 완화 추진 개정안을 두고 지금 비난과 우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예.
어떻습니까?
이제 국회의원들이 사실은 이제 공직선거법의 엄격한 당선 무효 조항을 좀 완화시켜서 자신들에게 좀 쉽게 국회의원 선거법을 개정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이것 역시 지금처럼 혼탁한 선거 풍토에서 불법 자금 살포라든지 각종 부정선거가 만연하고 있는데 이 법조항을 개정해버리면 그런 깨끗한 선거에 대한 의지가 많이 사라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를 금할 길이 없습니다. 어쨌든 양극화라든지 또 높은 물가 이런 것으로 서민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데 공직선거법 개정보다는 서민들을 좀 보살피는 그런 의정활동에 더 중점을 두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선출직 공무원, 특히 지방자치단체장의 부패와 비리 문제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우리 사회를 뜨겁게 달구는 이슈와 쟁점들 모두가 법과 연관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어떤 결론과 그리고 대책들이 나올지 앞으로 관심 가지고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